생활정보 깨진 병, 유리 등은 음료수 병 등에 담아서 밀봉을 하고 유리 파손주의 밀봉을 해서 다치지 않게 규역 생활 쓰레기 봉투에 처리하면 된답니다. 해보겠습니다. 페트병을 칼이나 가위로 반 잘라서 이곳에 안전하게 유리 조각이 손에 등에 다치지 않게 집어넣습니다. 유리 조각을 자른 페트병에 안전히 잔유리까지 집어넣고 이걸로 좀 반대로 밀봉을 하고 테이핑을 해서 테이핑을 해서 유리 주의 해서 규격 봉투에 담아서 보내면 배출하면 되겠습니다. 깨진 유리를 페트병에 담고 유리가 나가지 않도록 테이핑을 밀봉을 해서 밀봉을 해서 이곳에 유리 주의, 유리 주의 다치지 않게 이렇게 해서 쓰레기 규격 봉투에 배출해서 버리면, 버리면 처리하면 되겠습니다. 깨진 유리 처리 방법, 생활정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